찬찬히 들려주는 클래식은 클래식 음악에 관한 이야기를 라디오 형식으로 보내드리는 기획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장영은 채널의 장영은입니다. 찬찬히 들려주는 클래식이 새로운 시리즈로 돌아왔는데요. 바로바로 오페라 시리즈랍니다. 앞으로 여러분께 유명한 오페라 작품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로 모차르트의 피가로의 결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피가로의 결혼은 프랑스의 극작가 보마르셰의 3부작 연극 중 2부에 해당하는 연극 내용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연극은 파리에서 이미 물의를 일으켜 궁정에 의해 출판 금지를 당한 작품이었습니다. 왜냐면 극 내용이 당시 유럽 귀족들의 성도덕을 매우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로 인해 이 피가로의 결혼은 연극으로 무대에 오르기까지도 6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고, 모차르트 또한 파문을 당할 각오로 이 극을 오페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의 피가로의 결혼이 대체 어떤 내용이냐가 궁금하실 텐데, 우선 이 피가로의 결혼의 줄거리를 알기 위해선 보마르셰의 연극 3부작 중 1부인 세비야의 이발사의 줄거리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세비야의 이발사 또한 로시니가 오페라로 만든 바 있는데, 이 오페라는 다음에 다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줄거리를 알아보도록 하죠. 1부인 세비야의 이발사에서 여주인공인 로지나는 자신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의사 바르톨로와 강제로 결혼할 처지에 놓여 있는데요. 그런 로지나에게 반한 젊은 백작 알마비바가 이발사인 피가로의 도움을 받아 로지나와 결혼에 골이 난다는 줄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어지는 2부 피가로의 결혼에서 알마비바를 도왔던 이발사 피가로를 주인공으로 이야기가 진행되는데요. 2부에서 피가로는 알마비바를 도왔던 공을 인정받아 그의 하인으로 백작가에 들어가게 됩니다. 피가로는 그곳에서 로지나의 하녀인 수잔나와 사랑에 빠지는데, 문제는 자신의 주인이자 로지나의 남편인 알마비바가 수잔나를 눈독 들이고 있단 거였습니다. 알마비바의 은큼한 속내를 알아챈 수잔나는 이 사실을 피가로에게 알리고, 결국 극은 피가로와 수잔나 두 사람의 결혼을 찬성하는 무리와 반대하는 무리로 나뉘어 소동이 벌어지게 됩니다. 과연 피가로는 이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결혼에 골이 날 수 있을지, 오페라는 이 과정을 때로는 웃기게, 때로는 아주 현실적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피가로의 결혼은 얼핏 보면 남녀 관계의 줄다리기를 보여주는 단순한 희극 같지만 사실 그 속엔 계급사회에 대한 정면 도전이 숨겨져 있습니다. 하인인 피가로가 백작인 알마비바에게 맞서는 장면이나 결국 백작이 자신의 잘못을 만천하에 들키게 되는 장면 등을 통해 귀족 신분의 사람이 자신보다 낮은 신분의 사람에게 굴욕을 맛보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는 계급사회의 근간을 흔드는 도전 정신임과 동시에 새로운 시민계급의 태동을 나타낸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작품의 의의뿐만 아니라 피가로의 결혼은 뛰어난 음악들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경쾌한 서곡과 이막에 나오는 로지나의 아리아 사랑이여 나에게 위로를이 유명합니다. 피가로의 결혼은 오늘날에도 인기가 많은 오페라로 여러분들께서 어렵지 않게 접해보실 수 있는 오페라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공연도 자주 되는 편이니까요. 오페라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피가로의 결혼을 한 번쯤 봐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오늘의 찬찬히 들려주는 클래식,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찬찬히 들려주는 클래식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른 찬찬히 들려주는 클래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